당산철교 폐쇄 이후 첫 출퇴근을 맞은 오늘 주변 교통은 예상보다는 원활했지만 시민들은 추운 날씨에 지하철과 순환버스를 갈아타는 불편을 겪었습니다. 지하철 당산역에 나가 있는 중계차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성환 기자.
네, 당산역입니다.
네, 지금 퇴근 시간은 지났는데요. 주변 교통 상황 어떻습니까?
네. 뒤로 보이는 다리가 양화대교입니다. 폐쇄된 당산철교 바로 옆에 있는 다리입니다. 뒤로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차량들이 시원스럽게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전 퇴근 시간에는 다소 막혔지만 평소와 비슷했습니다. 오늘까지 새해 연휴가 이어지는 직장이 많았고 학생들이 방학 중이어서 당산철교 폐쇄로 인한 정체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하철을 이용한 시민들은 1호선 신도림역과 5호선 영등포구청역에서 갈아타야 하는 불편을 겪었습니다. 또 당산역이나 홍대 입구역에서 순환버스로 갈아타고 20, 30분 정도 돌아가는 불편을 겪었습니다. 특히 출근과 퇴근 시간에는 순환버스에도 승객이 많이 몰려서 강추위 속에 고통을 겪기도 했습니다.
당산 건너서 한정거장만 가면 되는데 너무 좀 불편하고.
다른 쪽으로 도는 것 같아요. 뭐 영등포 구청에서 전화해보도 훨씬 많은 사람들이 내렸어요.
셔틀버스 타니까요. 아무래도 좀 복잡하네요.
지하철 공사 간부와 보안 대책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보안 대책이 있습니까?
네, 셔틀버스는 시민 여러분들의 협조로 큰 혼란 없이 잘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교통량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시민 여러분들의 불편을 줄이는데 적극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다행히 당산철교 폐쇄가 교통 대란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실 공사로 겪는 시민 불편은 당산철교가 다시 개통되는 99년까지 계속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당산역 입구에서 MBC 뉴스 김성환입니다.